여러분, 안녕하세요. 저는 비뇨기과 전문의 오정훈입니다. 오늘은 68세 김창수 씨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. 예전엔 건강하던 분이었지만 몇 달 전 진료실에 오셨을 땐 깊은 한숨만 내쉬며 말했죠. 이젠 아침에도 피곤하고 아내와의 관계도 예전 같지 않아요. 그의 모습은 마치 물 빠진 정원 같았습니다. 무기력, 자신감 상실, 멀어진 부부 사이. 하지만 저는 말했습니다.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. 다시 물을 주면 정원은 살아납니다. 그 작은 불씨가 어떻게 활활 타올랐는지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에 현재 위치와 시간을 남겨주세요. 김창수 씨는 처음 진료실에서 고개를 떨군 채 말했습니다. 약도 써봤지만 잠깐뿐이고 그냥 나이 탓이겠죠. 그의 목소리는 바람 빠진 풍선 같았고 눈빛엔 깊은 체념이 담겨 있었습니다. 그러나 그 곁엔 아내가 있었습니다. 여보, 한 번만 믿어봐요. 그 말은 장작에 떨어진 작은 불씨 같았죠. 사실 활력 저하의 핵심은 혈관입니다. 나이가 들면 혈관의 탄력은 30% 이상 줄어듭니다. 피가 돌지 않으면 마음도 움직이지 않습니다. 저는 말했습니다. 지금부터 단 3주 아주 쉬운 걸로 해볼게요. 김창수 씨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김창수 씨 부부는 그날부터 새로운 루틴을 시작했습니다. 특별한 건 없었습니다. 단지 꿀 한 스푼과 호두 두세 알, 그 단순한 조합이 일상의 작은 불빛이 되었습니다. 아내는 매일 저녁 조용히 접시에 꿀과 호두를 올려두었고 두 사람은 마주 앉아 말없이 그걸 나눠 먹었습니다. 그 순간은 마치 식어버린 벽난로에 다시 불을 지피는 의식 같았습니다. 신체의 활력은 테스토스테론과 밀접합니다. 이 호르몬은 40대부터 매년 1, 2%씩 줄어들며 60대가 되면 절반 수준으로 떨어지게 되죠. 호르몬이 줄면 자신감, 기력, 집중력까지 함께 무너집니다. 하지만 김창수 씨의 불씨는 조금씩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. 열흘쯤 지나자 김창수 씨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. 아침이 좀 가벼워요.
예전보다 덜 피곤합니다. 그 말은 메마른 흙 위에 내린 첫 이슬 같았습니다. 꿀은 빠르게 흡수되는 당분이 풍부해 10분 만에 에너지를 채워줍니다. 중년 이후 느려진 대사를 즉시 깨우는 연료죠. 아내와의 말문도 조금씩 트였고 그의 얼굴에는 오랜만에 미소가 번졌습니다. 세 번째 주에 접어들자 김창수 씨는 눈빛부터 달라졌습니다. 정말 신기해요. 예전처럼 단단한 느낌이 돌아왔습니다. 그의 말에는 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. 호두 속 아르기닌은 산화질소 생성을 도와 좁아진 혈관을 부드럽게 열어줍니다. 피가 돌자 자신감도 돌아왔습니다. 아내는 조용히 웃었고 두 사람의 대화는 따뜻해졌습니다. 그 변화는 단지 몸의 문제만이 아니었습니다. 요즘 친구들 만나는 게 즐거워졌어요. 김창수 씨는 다시 취미도 시작했습니다. 마치 잊었던 음악을 다시 튼 듯한 기분이었죠. 호두의 오메가3는 뇌세포를 안정시키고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여줍니다. 마음이 편안해지면 몸도 더 잘 반응하죠. 그는 매일을 조금 더 당당하게 살아갔습니다. 그날 아내가 말했습니다. 요즘 당신 예전 같아요. 짧은 한마디에 김창수 씨는 울컥했습니다. 오래 잠들었던 봄꽃이 다시 핀 느낌이었죠. 꿀에는 테스토스테론 생성을 돕는 아연, 마그네슘이 들어있습니다. 호르몬 균형이 회복되면 활력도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. 이젠 거울 속 자신을 피하지 않게 되었습니다. 예전엔 밤이 두려웠어요. 김창수 씨는 조용히 털어놨습니다. 잠들기 전 차가운 공기처럼 부부 사이엔 정적만 흐르곤 했죠. 하지만 이제 밤이 기다려졌습니다. 꿀과 호두는 수면의 질도 함께 끌어올려줍니다. 호르몬은 밤 10시, 새벽 2시에 가장 활발히 분비되기에 이때 혈류와 영양이 받쳐주면 효과는 배가 됩니다. 부부의 밤은 다시 따뜻해졌습니다. 김창수 씨는 이제 꿀과 호두를 습관처럼 챙깁니다. 딱 그 시간 되면 몸이 알아서 반응해요. 마치 저녁 노을이 익숙한 하늘처럼 자연스러워졌죠. 섭취 타이밍은 잠들기 3시간 전이 가장 좋습니다. 이때 꿀은 에너지를 공급하고 호두는 혈관을 서서히 확장시켜줍니다. 밤사이 활력이 차오르고 아침은 더 가볍고 상쾌해졌습니다. 루틴이 자리 잡자 부작용은 없을까 걱정도 생겼습니다. 하지만 김창수 씨는 체중도 혈당도 안정적이었습니다. 그 비결은 적정량이었습니다. 꿀은 하루 한 스푼, 호두는 두세 알이면 충분합니다. 과하면 오히려 부담이 되지만 이 양은 몸에 딱 맞는 연료가 됩니다. 지속 가능한 습관은 작지만 꾸준한 실천에서 시작됩니다. 혹시 당뇨가 있으면 안 되나요? 김창수 씨는 친구에게 질문을 받았습니다. 그 말에 그는 조심스럽게 답했습니다. 있어도 약만 조절하면 괜찮더라고. 당뇨가 있다면 꿀은 반 스푼 이하로 식후 2, 3시간 후에 섭취해야 안전합니다. 의사 상담도 꼭 필요하죠. 중요한 건 무작정 따르지 않고 자신의 몸에 맞춰 조절하는 태도입니다. 김창수 씨의 또 다른 친구 71세 정혜수 씨도 루틴을 시작했습니다. 그는 고혈압과 고지혈증을 앓고 있었지만 김창수 씨를 보고 용기를 냈습니다. 의사는 호두 섭취량을 하루 2개로 제한했고 정혜수 씨는 매일 시간을 지켜 실천했습니다. 3주 뒤 그는 말했습니다. 몸이 훨씬 덜 무겁고 아침이 기다려집니다. 나이도 병도 꾸준함 앞에선 장애가 되지 않았습니다. 정혜수 씨의 변화는 가족에게도 전해졌습니다. 무뚝뚝하던 남편이 웃고 대화가 오가니 집안 분위기도 달라졌습니다. 아내는 말했습니다. 요즘 같이 앉아있는 시간이 참 편해요. 호두의 오메가3는 뇌를 안정시키고 우울감도 줄여줍니다. 심장 건강까지 챙겨주니 몸과 마음 모두의 효과가 있었던 겁니다. 작은 실천이 가족 전체의 온도를 바꾸었습니다. 좋은 것도 과하면 독이 됩니다. 김창수 씨는 어느 날 소화가 불편했습니다. 확인해 보니 호두를 5알 넘게 먹은 날이었죠. 호두는 고지방 식품이기에 과도하게 섭취하면 소화장애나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꿀 역시 하루 2스푼 이상은 혈당에 부담이 됩니다. 그는 다시 기본으로 돌아갔습니다. 적정량. 그게 가장 어렵지만 확실한 비법이더라고요. 세 달이 지난 어느 날 김창수 씨는 말했습니다. 예전처럼 힘이 납니다. 아직 끝난 게 아니었어요. 그의 눈빛은 이제 흔들림 없이 단단했습니다. 그의 삶은 마치 다시 푸르러진 나무 같았습니다. 잃어버렸던 자신감, 부부 사이의 온기, 그리고 하루를 기다리는 설렘까지 돌아왔습니다. 여러분, 변화는 결심에서 시작됩니다. 오늘 밤 꿀 한 스푼과 호두 두 알이면 충분합니다. 저는 여러분의 평생 주치의 오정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모든 불빛이 천천히 희미해집니다. 조용한 방안 작은 습관 하나가 당신의 내일을 바꿉니다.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잘 자요. 그리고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.